어, 실물로 보니까 <laughs> 기분이 되게 <laughs> 와.
안녕하세요, 오버리터입니다. 오늘은 제 신차 로드글라이드 에스티를 출고받는 날입니다. 지난 오 년간 제 드림바이크였던 로드글라이드를 드디어 타게 된다니 출근하기도 전에 한시라도 빨리 퇴근해야겠다는 생각뿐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버스 탈 거라서 횡단보도 쪽에 좀 내려주세요. 서울역이요.
서울역?
예.
용인 할리데이비슨에서 출고받기로 했기 때문에 광역버스를 타고 용인으로 가려고 합니다. 퇴근 시간이라 막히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었습니다. 오늘 출고라는 말에 군대 후임 찬영이가 용인으로 왔습니다. 오늘 제 촬영을 도와줄 세컨 카메라 감독입니다.
어, 어.
영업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마음이 좀 급했습니다. 넉넉하진 않지만 그래도 다행히 시간 내에 도착했네요.
나 먼저 내린다. 어, 내려. Thank you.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경호 주임 지금 계시고? 어, 안녕하세요. 네. 어, 아. 네. <laughs> 오.
이거 그립하고 그거 뭐지? 그거만 빼고 다 된 거죠?
네. 그런 있, 있는 부품들은 다 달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 어, 실물로 보니까 <laughs> 기분이 되게 <laughs> 와.
로드글라이드 에스티, 올해부터 새로 나오는 신모델이죠. 에스티는 스포츠 투어링의 약자로 bagger 스타일을 지향하는 로드글라이드 스페셜보다 스포티한 주행 성능과 질감을 추구하는 모델입니다. 가장 큰 특징을 뽑자면 씨비오에게만 허락되던 밀워키 에잇 일일칠 엔진이 들어간다는 점과 짧은 saddlebag과 높은 서스펜션으로 스포티한 주행에 보다 용이한 외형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컬러는 vivid black과 gunship gray 두 가지로 출시를 했는데요. 저는 이천십팔 년도에 cvo 컬러로 좋은 반응을 얻었던 gunship gray를 선택했습니다. cvo 컬러가 그 이외 모델에 적용되는 것은 약간 이례적인 일인데요. 블랙은 호불호 없이 항상 언제 어디서든 어울리는 컬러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gunship gray라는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컬러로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블랙박스 바뀐 거? 예전에는 예전에 출건 여기다 달았던 건데 근데 이제 요 위에다가 어.
어. 아, 이제 아무래도 흔들리니까 어. 이, 요 높이는 포크랑 간섭이 없나 보네.
음, 그 이거는 뭐 그런가 봐. 그리고 여기 있으니까 훨씬 이게 모양도 이쁘고 보기 깔끔하잖아.
어. 그러니까 엄청 낫다. 어디 거야? 그거?
이거 이거 아이나비.
아,
어, 여기다 딱 숨기셨네.
아 이게 블박 컨트롤러?
깔끔하게. 어, 어, 그거. 여기 딱 숨기셨.
아,
그리고 요거 달았고. 이건 내가 키트는 어 이거 왜냐면 일 인승이거든.
아 tandem 세트 옵션이야? 아, 어, 아 맞다, 맞네.
그러니까 컨셉이 일 인승이라서 이것도 달았고.
음, 음.
여기 이제 풀 팬도. 그리고 하면서 여기 있더라고.
얘는 쿨 팬은 뭐 스위치가 따로 있는 거고? 아, 아 되게 순정처럼 다, 다 생겼네.
음. 어,
애초에 순정이잖아, 근데.
뭐? 뭐가?
그지?
풀 팬?
그러니까 순정인데 순정 옵션인 거잖아.
그치, 그치.
그지? 어.
순정 옵션이지. 이제 검문소 가면 되나?
갑자기 파견?
갑자기 여기다 짐 싣고 검문소 들어갈 것 같은데?
그거잖아.
음.
그거 전부 다 이렇게 이- 이게 이, 이게 지금 바꾼 거거든.
어.
여기 원래 엘이디가 아니야 이게.
아.
그래서 또 바꾸고 얘는 원래 그거. 이쁘다 이게. 어, 이게 회색하고 더 잘 어울리네.
그러게.
로고가 일이칠.
어. 일이칠이 몇 cc죠?
천구백이십삼 씨씨.
아, 세상에. 어질어질하다. 응?
이거는 매뉴얼이에요. 매뉴얼이 아직 이십이 년식 매뉴얼이 안 나와서 우선 이십일 년식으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이십이 년식 매뉴얼 들어오면은 제가 따로 발송해드릴게요.
어, 이십일 년식. 네네네. 네. 네.
그리고 요거는 서비스 핸드북 전에도 받아보셨을 거예요. 처음에 보시면은 쿠폰이 두 장이 들어있고요.
네.
천육백 킬로미터랑 팔천 킬로미터 이렇게 두 장 있어요.
네.
작업 시간, 이게 점검 시간이 길어요. 한 세 시간 반 정도 되거든요.
네.
당일 예약은 좀 어렵습니다.
네.
그리고 성수기 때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한 달 정도가 예약이 차 있는 경우가 있어서 가급적이면은 미리미리 연락을 주시면 좋고, 천육백 킬로미터는 신차 점검이라 그래서 차량 출고 이후에 이제 초기에 발견할 수 있는 증상들을 먼저 체크를 해서 이상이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조치를 먼저 해드릴 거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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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신차를 구매하시면서 어떻게 보면 할리를 사는 가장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요 혜택 받으실 수 있거든요.
네.
다른 브랜드들은 요 혜택이 없어요.
네.
그래서 차량의 고장이나 사고로 인해 주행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가장 가까운 공식 정비실까지 오십 킬로미터 이내면은 완전히 무상이고요.
네.
오십 킬로미터 이상이면은 소정의 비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음.
네, 그렇게 해서 횟수 제한 없이 일 년 동안 이용 가능하시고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수리 시간이 여섯 시간이 넘어가는 경우에는 미, 미화로 이제 백오십 불 내에서 이제 교통비가 지원이 되고, 또 숙박비도 만약에 하루가 넘어간다 그러면 숙박비도 지원이 되고요.
오, 네.
그래서 나가서 차량 안내 드리면서 출고 도와드릴게요.
네.
감동이다.
야, 미쳤다, 진짜. 다들.
네, 좀 더 앞으로 오시면
아, 네. 이거? 아, 센서도 있.
와, 이거 너무 오랜만에 타네. 아, 이거 돌린 거지.
<laughs>
어떠세요?
어, 어, 오랜만에 타니까 진짜 무겁다.
출발과 동시에 제가 아까 당부드린 말씀을 가볍게 주셔야 돼요.
뭐야?
네, 급해서.
아, 아 이게
네.
아.
포티를 땡기듯이 하니까 훅 나가서
네. 음, 옆에서 같이 봐주세요.
<laughs> 네.
네.
천천히 가라고.
혹시나 천천히 안 가면 저한테 연락하면 돼요.
제가 천천히 안 다녀가지고.
아, 그런 선이 타지 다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오늘은 차를 위해서 천천히 다녀줘야죠. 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날 출고 기념으로 같이 사이카를 탔던 군대 선후임들과 동해로 투어를 가게 되었습니다. 드림바이크를 타고 투어를 떠난다니 정말 너무 설렜습니다.
그만 타봐.
네. 나 타고 싶어서 그래.
<laughs> 주인이 아니면 안 되는 거야.
오토바이 지랄한다.
선크림 열심히 바르셨네. 오늘 뭐 어디 임무 나가는 거야?
오늘?
어.
오늘 정훈이 따라왔지. 정훈이 조작 늦었어.
제가 원래 타던 바이크는 할리데이비슨 포티에잇 스페셜이었는데요. 주행 질감이 같은 할리 데이비슨이 맞나 싶을 정도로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포티에잇은 엄청나게 와일드하고 칼같이 반응하는 느낌이라면 로드글라이드는 굉장히 부드럽고 젠틀하게 반응하는 느낌이었어요. 또 포티에잇이 초계함처럼 민첩하고 빠른 느낌을 준다면 로드글라이드는 항공모함처럼 묵직하고 웅장한 느낌을 줬습니다. 시트에 앉아서 앞을 보고 있으면 포티에잇은 아스팔트를 찢으면서 앞으로 내달리는 느낌이었는데 로드글라이드는 큼직한 비행기에 앉아서 둥둥 떠다니는 느낌이더라고요. 포티에잇의 에보 엔진에 익숙해서인지 로드글라이드의 밀워키 에잇 엔진은 거의 수랭인가 싶을 정도로 진동도 적고 엄청나게 부드러웠습니다. 이게 밀워키 에잇 엔진이어서 부드러운 건지 신차여서 부드러운 건지 아니면 일일칠 엔진이어서 부드러운 건지는 모르겠지만 마치 수랭 엔진을 채용한 인디언의 챌린저가 생각나는 그런 부드러운 느낌이었어요. 부드러우면서도 스로틀을 당기면 뒤에서 들려오는 배기음이 아, 내가 할리를 타고 있는 게 맞구나 싶은 중저음의 부드러우면서도 박력 있는 소리가 들려서 정말 좋았습니다. 앞에 큼직한 페어링이 불쾌한 바람을 잘 막아줘서 동해까지 긴 거리를 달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피곤하지 않았고, 저는 무엇보다 이 투어링 모델에 앉으면 느낄 수 있는 뭔가 사령관이 된 것 같은 시야와 계기판 레이아웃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침에 다 닦았는데.
이거 고압수 싸야 돼. 어쩔 수 없어.
지금 건들면은 기스만 나. 그냥 내버려둬. 나중에 한꺼번에 할래.
와, 씨, 이거 봐.
양만장에서 동해 쪽으로 가면 항상 지나가는 길이죠. 매번 다른 바이크를 타고 달리다가 이렇게 드림바이크를 타고 이 길을 달리고 있으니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열심히 달려서 이렇게 바다를 마주하게 되면 무엇을 위해 오늘 이렇게 먼 거리를 달려왔는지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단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몇 번이고 다시 와도 여전히 즐겁고 좋습니다.
제가 또 찌개 국물 요리 하나는 또 짜파게티 요리사 땀치는 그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거 혹시 이거 돌려가면서 익은 것 좀 여기다 놔줘라. 익었어? 약간 익은 것 같아. 살아있으면 야, 이거 위로 치는 거 맞지?
야, 나한테 쏘면 안 돼. 오!
연습 안 하는 거 아니야?
네. 육십 프레임.
오! 오!
오, 오,
오, 뭐야? 아이, 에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제 새로운 바이크 로드글라이드 에스티와 함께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